샬롬! 예닮 차세대 친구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첫 번째 주일입니다. 우후!
우와! 우리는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면서 시도하지 않았던 일들을 계획하기도 하고 그간 잘못했던 일들을 돌아보고 새롭게 다짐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이천이십이 년을 시작하는 우리 예닮 차세대 친구들은 어떤 결심을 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성경을 더 가까이, 하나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기로 결단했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일 첫 번째 주일 예배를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드리겠습니다. 새로운 한 해를 시작하는 우리 예닮 차세대 친구들, 찬양할 준비 되었나요?
경배와 찬양, Praise the Lord!
경배와 찬양, Praise the Lord!
찬양 시간이에요. 친구들, 이 시간 우리는 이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찬양하고 높여드릴 거예요. 첫 번째 찬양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이라는 찬양이에요. 먼저 전도사님 따라서 일 절을 불러보고 율동을 배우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할렐루야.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God made all things. God is so big. God is almighty. 할렐루야.
이제 율동을 같이 한번 배워볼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한 번 더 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다음에는 이제 영어예요. God made all things. 하나님이 모든 것을 만드셨어요. God made all things. 그 다음에는 God is so big. 하나님은 위대하신 분이에요. God is so big. 깜짝 놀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God is almighty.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이세요. God is almighty. 마지막에 할렐루야. 이렇게 찬양하는 거예요. 친구들, 이제 율동이랑 같이 하나님을 높여드려요. 자, 우리 같이 하나님께 찬양해요.
할렐루야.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God made all things. God is so big. God is almighty. Hallelujah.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God made all things. God is so big. God is almighty. Hallelujah. God made all things. God is so big. God is almighty. Hallelujah. God is almighty. Hallelujah.
이제 우리 다 같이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예배하며 나아가요. 우리 이제 말씀들을 준비하면서 차분한 마음으로 우리 하나님께 찬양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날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중앙교회에게 주신 약속의 말씀을 우리 마음속에 되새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하고 믿음의 길을 가는 우리 예닮차세대 친구들, 이천이십이 년도에 더욱더 예수님을 닮아 믿음이 성숙되어지는 귀한 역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또한 아직 주변에 우리 가족, 또 친구, 친척, 우리 이웃들 가운데 예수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그런 사람들에게 주님의 복음의 말씀 전하여 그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놀라운 역사들이 많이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에게 꼭 필요한 말씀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시고 그 말씀 가지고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천이십이 년도에 우리 예닮차세대 친구들이 더욱더 건강하고 이제 한 살 더 먹은 것처럼 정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늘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번 시간은 한 달의 첫 주 단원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우리 친구들, 성경은 크게 구약과 신약, 즉 옛 언약과 새 언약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언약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구체적이고 거룩한 계약을 말해요.
하나님과 사람은 어떤 언약을 맺었을까요? 또 하나님께서 사람과 언약을 맺으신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는 오늘부터 창세기부터 차근차근 살펴보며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자 합니다.
일 단원에서는 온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하나님의 언약,
그리고 불순종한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하나님의 구원 언약,
죄를 다스리지 못해 동생 아벨을 죽이기까지 한 가인을 향한 하나님의 언약,
그리고 노아와 그의 가족에게 무지개를 보여주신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뜻에 반하여 바벨탑을 지은 사람들을 향한 하나님의 언약을 다루고 있어요.
이렇게 많은 성경을 읽고 말씀을 들은 우리 예닮 차세대 어린이들이 하나님의 언약을 기억하고 마음에 새기기를 바랍니다. 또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언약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어린이로 자라나가기를 소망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구약성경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오, 심히 좋다 토브입니다.
매우 아름답거나 웅장한 자연의 모습 또는 섬세하고 아름다운 예술 작품을 보았을 때 사람들은 어떤 말을 할까요? 맞아요. 보통 이런 말을 할 거예요.
어머나! 우와! 말도 안 돼! 이런 감탄사를 내뱉습니다. 짧은 한마디에 그 사람이 느낀 놀라움이나 감탄이 담겨 있지요.
신 목사님, 영어를 쓰는 나라에서는 어떻게 할까요?
네. 우리 옆에 목사님에게 힌트가 있는데요. 바로 와우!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요. 어메이징, 또 원더풀, 또 판타스틱 이런 말을 쓰고 있습니다. 프랑스에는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목사님?
울랄라! <laughs> 울랄라라는 것을 써요. 자, 이탈리아에서는 어떨까요?
브라보! 그리고 bello, bella, 또 우리가 잘 아는 맘마미아 이런 단어를 쓰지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보시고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바로 토브라고 말씀하셨어요.
토브가 무슨 뜻이냐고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들으면 알 수 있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의 말씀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맨 처음 세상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오직 하나님만 계셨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빛이 있으라. 그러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빛이 생겨났어요. 하나님께서는 빛으로 세상을 밝히신 후 자신의 뜻대로 하나, 둘씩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먼저 빛과 어두움을 나누셨어요.
그리고 물과 뭍을 나누어 하늘과 땅과 바다를 만드셨지요.
하나님께서는 온 땅 가득 온갖 채소와 씨 맺는 식물, 열매 맺는 과일나무를 종류대로 만드셨어요. 토브!
토브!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참 좋았어요.
하늘 가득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날개 달린 온갖 새들과 바다의 물고기와 생물들, 그리고 들짐승과 가축들, 땅을 기어다니는 모든 생물들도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창조는 아무것도 없던 세상을 생명이 가득한 곳으로 바꾸었어요. 토브!
토브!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만들어 바로 그 세상에 두셨어요. 남자와 여자를 말이에요. 이 모든 것을 지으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토브 메오드!
토브 메오드! 무슨 뜻이냐고요? 좋다, 정말 좋다 라는 뜻이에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세상을 보시며 말씀하셨어요. 오, 정말 좋다. 성경은 창조된 세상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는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것 세 가지를 발견할 수 있어요. 첫 번째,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온 세상을 창조하셨어요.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맨 처음 시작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모든 것을 지으셨어요. 온 세상이 창조될 때 하나님께서는 그 어떤 준비물도 필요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오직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거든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세상이 창조되었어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생물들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따라 말씀대로 하늘과 땅, 바다 깊은 곳까지 충만하게 누비며 살아가요.
작은 새 한 마리도 눈에 잘 보이지 않는 벌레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지으신 질서 안에서 살아가요. 하나님의 뜻이 아닌 것은 하나도 없어요.
둘째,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상은 선하고 아름다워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세상을 보시며 보기에 아주 좋다라고 말씀하세요. 여기서 좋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토브라고 해요.
토브는 가장 좋고 기쁘며 유익한 것, 선한 것을 뜻해요. 성경은 가장 좋은 것, 가장 기쁜 것을 가리킬 때 토브라는 말을 써요. 사실 토브가 가장 잘 어울리는 분은 바로 하나님입니다. 가장 좋고 가장 선하신 분 하나님 말이에요.
선하고 아름다우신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토브, 보기에 아주 좋구나 라고 말씀하셨어요. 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어진 우리에게도 토브, 보기에 아주 좋구나 라고 말씀하셨어요.
선하고 아름다우신 하나님께서 온 세상을 선하고 아름답게 창조하시고 우리를 선하고 아름답게 창조하셨어요.
셋째, 하나님께서는 우리와 함께 선하고 아름다운 세상을 다스리길 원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형상을 닮은 사람에게 복을 주셨어요. 그리고 온 세상을 다스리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바로 미션을 주신 거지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미션에는 조건이 있어요. 바로 토브, 즉 선하신 하나님의 뜻대로 세상을 돌보고 모든 생명과 함께 더불어 복되게 살며 다스려야 한다는 거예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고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뜻과 말씀대로 온 세상을 선하게 다스릴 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보시고 기뻐하세요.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선하고 아름답게 창조하시고 토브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이 세상을 선하고 아름답게 다스릴 임무를 주셨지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선하고 아름다운 세상을 함께 돌봐요. 그 모습을 보신 하나님께서는 다시 한번 토브, 보기에 심히 좋구나라고 말씀하실 거예요.
사랑하는 예닮 차세대 친구들, 하나님께서는 선하고 아름다운 세상을 주시고 우리가 이 미션, 임무대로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약속을 주셨어요. 올 한 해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께서 어떤 약속을 주셨고 어떻게 그 약속을 이루시는지를 살펴보도록 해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복을 주셨는지, 또 하나님께 복을 받은 성경 속 인물들이 어떻게 하나님의 약속대로 선하고 아름답게 살아갔는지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선하고 아름다운 이 세상을 하나님의 뜻대로 선하고 아름답게 다스려요.
하나님께서는 이 미션, 임무를 위해 우리 모두를 부르셨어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세상을 우리와 함께 다스리길 원하시는 그분의 마음을 꼭 기억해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 세상을 사랑으로 돌보며 다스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오, 심히 좋다. 토브!
토브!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세상을 아름답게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참 좋았던 세상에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사는 예닮 사세대의 친구들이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올해 우리 친구들과 함께하는 새로운 시간입니다. 바로 어풀타임. 무슨 시간일까요? 어려운 단어를 풀어주는 시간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단어는 바로 우리 친구들 설교에서 자주 들었던 토브입니다. 토브. 여기 화면에 나오고 있죠? 이 토브, 히브리 말 이 토브는 우리말로 좋다 라고 이렇게 번역되고 있는데 선하다, 충실하다, 아름답다, 존귀하다, 복되다 등으로 아주 다양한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도 함께 읽어볼까요? 토브. 한 번 더, 토브. 히브리 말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읽는 것이 아니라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읽습니다. 우리 친구들 글자를 잘 보고 다음번에도 읽으면 좋을 것 같아요. 창세기 일 장에는 창조된 세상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았다, 토브라고 이렇게 일곱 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목사님과 함께 외쳐보겠습니다.
토브! 토브란 말 잊지 말고 항상 함께 생각하면서 하나님을 잘 아는 그런 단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우리 친구들에게 알려줄 단어는 바로 형상이라는 말입니다. 조금 어려워 보이죠? 형상 무슨 뜻일까? 성경에 자주 나오는 말인데요. 이 말은 그늘지다라는 말에서 유래해서 일차적으로는 그림자를 가리킵니다. 그림자가 무엇일까요? 바로 어떤 실체의 모양을 반영하고, 그리고 주로 성경에서는 형상이라는 말로 번역되었습니다. 우리 친구들 다시 생각해보면 예닮 차세대 친구들은 하나님의 그림자, 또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형상, 더 나아가서 하나님을 닮은 사람입니다. 우리 친구들 형상이라는 단어가 나왔을 때 이것을 꼭 기억하길 바랍니다. 안녕!
일월 이일 바이블 올림피아드 시간입니다. 모션을 따라하면서 말씀을 암송해요. 말씀, 전파, 짠짠짠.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마태복음 오 장 삼십 절 말씀. 아멘.
일월 이일 오늘의 광고. 우리 친구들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바이블 타임과 매일 오 분 성경 읽기, 그리고 감사일기, 바이블 러버스 오백 구절 암송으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예닮 차세대 친구들 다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새해 열심히 굳세게 다짐하고 건강하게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는 우리 친구들 되길 바랍니다. 다음 주까지 건강하게 다시 만나요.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